오늘은 집 밖을 나서며 훅 하고 압도해오는 더위에 날짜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날이었다. 조금만 동작이 커져도 땀이 옷을 적실 태양의 기세에 조심하듯 천천히 망고의 정원을 지나는데 침묵과도 같았던 내 몸짓을 한순간 흐트러지게 하는 상황을 목격하고 그 앞으로 살며시 다가가 보았다. 이 나무 덤불 아래 뭐가 있을지는 이 동네 사람이면 다 알만한 비밀이다. 더울 텐데 저렇게 보고 있을까 속으로 생각하며 망고를 찾아보았는데 역시나 망고는 그 안에서 피서 중이다.
망고야.
아주 작은 그냥 나무 그늘일 뿐인데 그 안에 망고는 세상에 부족한 것이 없는 듯 편안해 보인다. 뜨거운 햇빛 아래 아이를 세워놓고 이렇게 혼자 편안해 있는 망고를 보며 삐져나오는 웃음을 겨우겨우 참았다.
그런데 이렇게 편하게 있는 망고를 바라보며 문득 망고에게 나와보라고 보채지도 않고 그렇게 가만히 바라보던 아이의 마음을 만났다. 아, 역시 어른이 아이들에게서 배워야 한다. 그렇게 예쁜 아이의 마음을 가슴에 담아 돌아오는 발걸음이 맛있는 장이라도 본 듯 기분 좋게 묵직해 있었다.